나는 차 거짓말쟁이 역설이 모든 역설의 어머니로 불릴 자격이 있다고 생각한다. 이 역설은 재밌고 단순하다. 그러면서도 역설의 재미와 가치도 잘 알려준다. 거짓말쟁이 역설 주인공으로는 고대 그리스 철학자 에피메니데스가 자주 언급된다. 에피메니데스는 크레타 동굴에서 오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긴 잠을 자고 있었다. 어느 날 그 잠에서 깨어나서 여러 가지 인상 깊은 일들을 벌였다고 한다. 마치 지혜가 부족한 사람들에게 무엇인가를 깨우쳐주기 위해서 숙명적으로 등장한 인물처럼 보인다. 그러나 거짓말쟁이 역설의 주인공이 꼭 에피메니데스일 필요는 없다. 게다가 내가 아는 한 에피메니데스가 이 이야기를 처음 개발한 것도 아닌 것 같다. 그래서 그냥 그의 이름을 들먹이지 않고 이야기를 꺼내보겠다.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말이다. 모든 크레타인은 거짓말쟁이다. 크레타는 그리스 지역에 있는 섬으로서 고대 그리스 문명에서도 아주 오랜 역사의 무대가 되는 곳이다. 최초로 이제 그리스 문명이 태동한 곳이죠. 머리는 황소 모양이고 몸은 사람 모양이 미노타우로스도 한국에서 유명한 그리스 로마 신화 괴물일 텐데 신화에 따르면 미노타우로스가 미노스라는 왕의 명령으로 크레타 섬에 있는 미로에 갇혀 있었다고 한다. 크레타 섬에서 정말로 소머리를 한 괴물이 살았을 리는 없겠지만 실제 크레타 섬에서는 지금으로부터 삼천 년 전에 건설된 것으로 보이는 거대한 크노소스 궁전 유적이 발견된 적이 있었다. 크레타인은 그 크레타에서 태어나고 자란 사람을 말한다. 모든 크레타인은 거짓말쟁이다 말해서 거짓말쟁이는 항상 언제나 진실이 아닌 말만 하는 사람을 말한다. 정말로 이런 사람이 있을 리는 없겠지만 무슨 이상한 이유로도 그런 사람이 없으리란 법도 없다. 뇌가 이상하게 되어서 진실은 절대 말하지 못하게 되는 병을 앓게 되었다던가 아니면 어떤 특이한 신념 때문에 거짓말만 하고 살겠다고 결심한 사람이 있을 수 있을 테니 말이다. 그런데 문제는 그 말을 한 사람도 바로 크레타인이라는 점이다. 그러면 그의 말을 참이나 거짓이라고 판별하기가 어려워진다. 우선 그의 말이 참이라고 쳐보자. 그러면 모든 크레타인 거짓말쟁이라는 말은 그 말을 한 사람 포함한 모든 크레타인은 절대 진실을 말하지 않고 거짓말만 한다는 뜻이 된다. 그렇다면 크레타인이 그 말을 하는 순간에도 거짓말만 하고 있어야 한다. 그가 말한 모든 크레타인은 거짓말쟁이라는 말도 거짓말인 뜻이 된다. 다시 말해서 모든 크레타인은 거짓말쟁이란 말은 참이 될 수가 없다. 처음 우리가 이 말이 참이라고 친 것은 틀렸다. 그렇다면 결국 그의 말은 거짓말인가? 모든 크레타인들은 거짓말쟁이라는 말 자체가 거짓말이라면 크레타인은 정직할 수도 있다는 뜻이다. 이 역시 아주 이상하다. 어떤 크레타인이 나타나서 외친 말을 듣고 나는 분명 그 말이 거짓말이라고 받아들였다. 그런데 그랬기 때문에 오히려 크레타인들은 정직할 수 있다고 결론을 내리는 이야기가 되지 않겠는가? 내가 이 고등학교 일 학년에 겪은 일이다. 어떤 남학생이 모든 법칙 중 항상 예외 없는 법칙이 없다는 말을 했다. 그러자 옆에 있는 한 여학생이 내가 말한 그 법칙은 항상 맞는 거냐라고 마-, 물었다. 그러자 남학생은 그렇지라고 했다. 그러자 여학생이 이렇게 답했다. 모든 법칙이 항상 예외 없는 법칙이 없단 말이 항상 맞다면 그 법칙은 예외 없는 법칙이 되는 것이니까. 그러면 그 법칙은 결국 자기 자신 때문에 틀린 법칙이 되는 거잖아. 남학생은 당황했다. 그런데 그 남학생과 친한 다른 여학생이 대신 이렇게 대답했다. 모든 법칙에는 항상 예외 없는 법칙이 없다는 법칙은 항상 맞는 법칙이야. 물론 이 법칙에도 예외가 있어서 안 맞을 때가 있긴 있어. 다시 말해서 세상에 예외 없는 법칙이 있기는 있다는 얘기지. 바로 그 모든 법칙이 항상 예외가 없는 법칙은 없다는 그 법칙이 항상 맞는다는 그 자체가 그 예외야. 뭔가 말이 엉망으로 꼬이는 것 같은데 이상한 얘기인데 순간 굉장히 재밌으면서 오묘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말이 되는 것 같지만 세부를 따져보면 여전히 의문이 남다. 일단 모든 법칙들 중에서 예외 없는 법칙 없다는 말과 모든 법칙들 중에서 예외 없는 법칙도 있다란 말, 둘 중에서 하나는 사실이고 하나는 거짓이어야 할 것 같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교묘하게 말을 풀어가면서 두 말 전부가 사실이기도 하고 거짓이기도 한 것으로 됐다. 어떻게 그것은 이렇다는 말과 그것은 이렇지 않다는 말이 동시에 맞을 수가 있는가. 이런 얘기는 뭐 슈뢰딩거 고양이 같네요. 소설이나 영화에서도 재미거리로 활용될 수 있다. 무시무시한 비밀 임무에 처입투입된 새내기 특수요원이 있다고 치자. 서로 서로를 속이고 온통 가짜로 위장한 첩자들이 득실대는 곳이라서 누구든지 믿기 어려운 상황이다. 이때 새내기 특수요원이 선배 요원들이 다가와서 이렇게 얘기를 해준다. 여기서는 아무도 아무 말도 믿으면 안 돼. 이런 말을 하는 나조차도 믿으면 안 돼. 그래서 새내기 특수요원은 고개를 갸우뚱거리면서 이렇게 묻는다. 그렇게 아무 말도 믿으면 안 된다는 아무 말도 믿으면 안 된다는 선배의 그 말을 왜 믿어야 되는 건데요? 비슷한 상황으로 이런 장면을 생각해보자. 형사가 대단히 악질적인 범죄자를 붙잡았다. 형사가 범죄자를 조사하면서 말했다. 내가 하는 말을 한마디도 믿을 수가 없어. 그러자 악질 범죄자는 싱긋 웃으면서 한다. 형사님이 저를 아주 정확하게 아시네. 이런 것도 비슷한 상황이다. 형사 말대로라면 범죄자 말을 믿어서는 안 된다. 그렇다면 범죄자가 말한 형사 말이 맞다는 말도 믿어서는 안 된다. 그렇다면 형사 판단이 틀렸다는 뜻인가? 그렇다면 그게 범죄자 말을 믿어야 한다는 뜻인가? 그런데 범죄자를 믿는다면 그것은 다시 범죄자의 말을 믿지 않아야 한다는 판, 형사 판단이 맞았다는 뜻이 되는 건가? 거짓말쟁이 역설은 종이카드나 쪽, 쪽지나 카드로 표현할 수도 있다. 종이 한 쪽이 이렇게 적혔다. 뒤에 적힌 말은 거짓이다. 종이를 뒤집어보면 앞에 있는 말은 참이다. 라고 적혔다. 얼핏 보기에는 말이 단순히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것 같지만 앞에 있는 말이 맞다면 앞에 있는 말은 참이다는 그 말 자체가 거짓이란 뜻이 된다. 그렇다면 그것은 앞에 있는 말이 거짓이란 뜻이 되는데 그러면 그것은 다시 뒤에 적혀 있는 말이 참이라는 뜻이 된다. 끝없이 참과 거짓을 정할 수 없을 정도로 돌고 돈다. 뭐 뫼비우스 띠 같네요. 거짓말쟁이 역설과 비슷한 상황을 가장 단순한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 말은 거짓말이다가 된다. 일상생활에서도 가장 사용할 수가 있을 만한 평범하고 문제가 없어 보이는 단순한 표현이다. 그런데 이 짧은 말 속에서도 혼란스러운 역설이 숨어있다. 이 말은 거짓말이다는 말이 맞는 말이면 말은 그대로 이 말이 거짓말이 되므로 맞는 말일 수가 없게 된다. 그렇다고 그 말이 거짓말인 말과 사실과 다르다고 한다면 그 말은 참말이라는 뜻이 되는데 그렇다면 그것은 말 그대로 그 말은 거짓말이라는 말이 된다. 이런 말은 재밌고 이상하다. 한편으로는 어떤 말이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 것이 단순해 보이면서도 얼마나 어려울 수 있는지 보여준다. 쉽게 생각하면 별거 아닌 생각 속에도 자칫 잘못하면 혼란스럽고 참과 거짓을 따질 수 없는 이야기들이 출현할지도 모른다. 철학사전에서 역설, 즉 패러독스란 일반적으로 인정되는 원칙이나 견해에 대립된 주장이라고 설명한다. 대부분 맞다고 생각할 만한 사실과 다른 결론을 내리게 하는 이상한 주작이나 지적인 역설이라는 이야기다. 역설 중에는 방금 이야기한 것 같은 거짓말쟁이 역설과 구조가 닮은 것들이 많다. 이것을 풀이하자면 분명히 그게 맞거나 아니면 틀리거나 혹은 두 가지가 같거나 다르거나 둘 중에 하나만이 꼭 답이어야 하는 상황인데 둘 다 답이거나 둘 다 답이 아닌 것 같은 결론에 도달해야 하게 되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다. 달리 표현하면 이것은 이율배반에 나타나는 상황이다. 이율배반은 하나의 진실이면 다른 하나는 진실일 수가 없는 두 가지 주장이 동시에 진실이거나 동시에 진실이 아니라는 결론에 닿는 것을 말한다. 보통 이율배반이 등장하면 무엇인가 잘못된 판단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가 흔히 역설이라고 말하는 많은 현상에는 이런 이율배반을 품고 있다. 역설은 문학 표현법으로 사용되기도 한다. 한국 문학에서 가장 널리 알려진 예시라면 유치원의 시 깃발에 등장하는 소리 없는 아우성이라는 표현이다. 문학작품이 널리 회자되고 많은 사람이 기억되는 여러 방법이 있을 텐데 깃발의 표현법은 예시로 수많은 교과서, 이론서, 문제집을 통해서 학생과 학자들 사이에서 널리 알려진 재밌는 사례다. 아우성이란 떠들썩한 기세를 올려서 지르는 소리를 말한다. 아우성이란 말 자체가 소리가 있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소리가 없으면 아우성일 수가 없다. 소리가 있든지 아우성이 아니든지 둘 중 하나여야 한다. 그런데 유치원은 깃발이 펄럭이는 모습을 소리 없는 아우성이라고 해서 결코 사리에 맞지 않는 말로 표현했다. 말 그대로는 옳지가 않은 이야기지만 그 뒤에 들어있는 감정과 상상이 뜻을 전달한다. 어떤 집단이나 생각을 상징하는 깃발이 거세게 펄럭이는 모습은 마치 누군가 큰 아우성을 내는 것처럼 강하게 뜻을 표현하고 있다. 비록 소리는 나지 않지만 소리를 내는 아우성과 비슷한 효과를 낸다는 것이다. 그런 뜻을 사리에 맞지 않는 역설로 표현한 덕택이 오히려 눈에 띄면서 옳지 않은 것 같다는 이상한 느낌 때문에 한 번 더 독자 스스로 생각하게 만든다. 그래서 더 강렬한 느낌을 준다. 많은 분야에서 역설이란 이름이 붙어있는 역설들은 거짓말쟁이 역설의 변형판처럼 이야기 자체가 옳을 수가 없다는 이야기가 옳은 형태로 들어가 있다거나 하는 것은 아니다. 논리적으로 큰 문제가 없지만 상식이나 고정관념으로 널리 퍼져있는 이야기에서 벗어나는 이야기들이 역설이라는 이름을 달고 소개되는 경우가 많다. 오래전부터 과학 분야에서 널려진 역설로 올베르스 역설이 있다. 올베르스 역설은 밤하늘의 별이 대단히 많다면 왜 밤하늘은 낮처럼 환하지 않는가 하는 이야기다. 밤하늘에 별이 많다는 것은 옳은 말이다. 옛날에는 우주의 별이 무한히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거니와 현대 우주를 관찰한 결과도 맨눈에 보이는 별의 숫자보다 훨씬 더 많은 별들이 우주에 퍼져 있다고 한다. 그렇다면 그 많은 별빛이 지구에 다 닿고 있는데 그 별을 다 모으면 상당한 밝기가 되어야 하지 않겠는가. 밤하늘이 온통 별로 뒤집혀 하얗게 빛나지 빛나야 하지 않을까. 올베로스 역설은 별이 대단히 많다는 사실과 실제 밤하늘은 어둡다는 사실을 같이 이야기한다. 별이 많으면 그 빛이 다 같이 모여서 밤하늘은 밝아져야 하고 어두운 현상이 일어나는 것 자체가 있을 수가 없는데 실제로 일어나고 있으니 평범하게 사리를 따져서 나간 결과와는 다른 역설이 일어났다고 하는 것이다. 현대과학이 별빛이 지구에 닿는데 속력의 한계가 있다는 점으로 올베르스 역설을 풀이한다. 즉 별이 아주 멀리 있으면 그 별의 빛이 지구에 닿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지구가 탄생한 뒤 지금까지 시간이 흐르는 동안에도 별빛이 지구에 닿지 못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다. 더군다나 최근의 우주 팽창론에 따르면 지구의 크기는 점점 더 커지고 있고 다른 은하에 있는 먼 별들은 계속해서 멀어지고 있어서 점점 그 지구에 별을 빛을 보내는데 시간이 걸리게 된다. 그러니 별이 아무리 멀어도 지구에 닿는 빛이 지금까지는 얼마 되지 않았다는 점은 충분히 말이 된다. 올베르스 역설처럼 본래의 사리에 맞지 않는 이야기로 보였지만 무심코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몇 가지 사실이 밝혀지면서 역설이 해결될 수가 있다. 과학이 발전해서 새로운 사실이 밝혀진 후에 다시 모든 사실을 모아서 섬세하게 따져보면 올베르스 역설이 더 이상 옳고 그름이 꼬여있는 문제는 사라진다. 과학 발전에 의해서 역설이 더 이상 소리 없는 아우성처럼 이상한 느낌을 주는 문제가 되지 못하는 것이다. 올베르스 역설 비슷하지만 조금 더 오묘한 과학 문제론 쌍둥이 역설, 슈뢰딩거 고양이 역설, 이피알 역설 같은 것이 있다. 이들은 현대 과학에서도 확인된 바에 따르면 옳다고는 사실들을 특별히 거스르지 않는 문제지만 많은 사람들의 상식과는 어긋나기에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말한다. 쌍둥이 역설 상대성 이론에 나오는 이야기다. 그렇죠? 특수상대성 이론에서 아인슈타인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 속에서 시간이 천천히 간다고 한다. 예를 들어서 우주정거장이 있고 그 우주정거장에서 보니 우주 저편에서 엄청난 속도로 우주를 여행하고 온 것처럼 보이는 우주선이 보였다고 하죠. 우주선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면 우주선을 타고 돌아온 사람은 전체 여행을 하는데 두 시간밖에 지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우주정거장에서 머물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삼십 년 전에 떠난 우주선이 돌아온 것처럼 보일 수가 있다. 여기까지도 충분히 이상한 상황이지만 그냥 신기한 시간 여행일 뿐 딱히 옳고 그름이 꼬이는 역설이다. 역설은 반대 관점에서 문제를 볼 때 생긴다. 우주선에 타고 있는 사람은 창 바깥만 내다보고 있으니 자기가 움직인 것이 아니라 우주정거장이 움직였다고 생각한다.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가만히 있었고 기차 탈 때도 그런 느낌 들죠. 주변 풍경이 사라져버린 거. 우주 정거장이 엄청난 속도로 움직인 것이다. 그러면 우주 정거장에 있는 사람이 두 시간밖에 지나지 않는 느낌이 들고 우주선을 타고 있는 사람은 삼십 년 정도 지난 느낌이 들어야 하지 않을까. 실제로 이런 일을 실험해 본다면 어떨까. 우주선을 탄 사람은 삼십 년이 지난 느낌이 들어야 하나 두 시간만 지난 느낌이 들어야 하나. 좀 더 철저한 쌍둥이 역설을 만들기 위해서 문제를 더 복잡하게 고쳐야지만 핵심은 나왔다. 보는 관점에 따라서 누가 움직인지 가만히 있는지 달라질 수가 있다. 사실 상대성 이론에서는 그 문제를 중요하게 여긴다. 그렇다면 보는 입장에 따라서 동시에 한 사람이 긴 시간을 여행, 경험하는 것 같기도 하고 짧은 시간을 경험하기도 같다는 것은 하다는 뜻인가. 분명히 사람 한 사람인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 상대성 이론의 오묘한 점은 이렇게 일어날 수가 없을 것 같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상황을 가정해보고 사고 실험이죠 뭐. 막상 천천히 그런 일을 시도한다고 치고 따져봐도 특별히 그런 일이 발생하면 말이 들어맞지 않는 대목은 안 생긴다는 사실이다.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한 실험 장치를 꾸며서 실험을 해보면 실패하거나 오히려 그런 실험이 불가능하다는 결과가 나온다. 막상 계산하고 측정하고 실험해서 그게 문제라는 것을 밝히려고 하면 아무런 이상한 결과도 나타나지 않기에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현상인 것 같지만 결국 역설이랄 것이 없는 상황이다. 슈뢰딩거의 고양이 역설은 좀 더 당혹스러운 문제를 다룬다. 어떤 고양이 한 마리를 상자 속에 넣어둔다고 하자. 그 상자는 외부엔 어떤 조그마한 연결도 되지 않도록 완전히 차단되었다. 고양이 울음소리가 바깥으로 새어나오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고양이가 움직이는 진동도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 엑스레이 사진을 찍어서 고양이를 확인할 수도 없다. 다시 말해서 바깥 세상과 상자 속의 고양이는 완전히 차단됐다. 얼마 후 상자를 열어서 다시 고양이를 살펴보기 직전이 되었다. 사람은 시간이 흐르는 동안 혹시 고양이가 죽진 않았을까 생각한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고양이는 상자 속에서 죽어있든 살아있든 둘 중 한 가지가 결과가 되었을 거야. 그리고 상자를 열은 순간 그렇게 정해져 있는 결과가 보일 것이다. 그런데 양자이론은 이런 경우 상자를 열기까지 정해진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한다. 외부 어떤 영향도 주고받지 않았기 때문에 상자 속 세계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그 누구도 알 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상자를 열기 전까지 고양이 살아있든 죽어있든 아무런 관계없다. 고양이가 살아있거나 죽어있는 것으로 정해지는 순간은 우리가 상자를 열어서 그것을 확인하는 그 순간이라는 게 양자이론의 바탕이다. 이게 말이 되나? 더군다나 상자 속의 고양이 입장에서는 도대체 무슨 일을 겪는단 말인가. 고양이 입장에서는 오히려 바깥 세상 전체가 뚜껑이 열리기 전에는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없다. 그러므로 상, 상자 바깥 전체가 정해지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된다. 상자 뚜껑이 열리기 전에는 온 세상이 멸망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사도세자 주주 이야기가 갑자기 생각나네요. 예. 상자 뚜껑을 열고 고양이가 바깥 세상을 볼 때 그것은 정해진다. 이것은 마치 내 방에서 문을 닫고 있는 동안 집이 통째로 머나먼 외계의 행성으로 순간 이동했다가 아무도 보지 못한 동안 다시 돌아왔다는 식의 이야기로 들린다. 그러나 양자이론에서는 이런 식으로 고양이와 같은 관찰 대상에 대해서 생각해봐도 별 문제가 없다고 지적하면서 오히려 그렇게 생각해야 더 계산이 잘 들어맞는다고 본다. 이렇게 언뜻 드는 생각을 너무나 초월하는 것 같은 배경 때문에 양자이론의 근본 원리를 이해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복잡하고도 깊은 이야기들이 대단히 많다. 어떨 때는 지나칠 정도라는 생각이 든다. 역설 같아 보이는 양자이론의 근본 원리를 깊게 이해하면서 새로운 과학 연구의 신선한 발상을 떠올리려는 노력이 있긴 하지만 반대로 괜히 신비로운 이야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붙여서 양자이론을 이용하면 우주를 초월하는 능력을 가질 수 있다는 식의 주장을 펼치는 사기꾼도 생겼다. 양자과학이 특히 그렇지 않습니까? 어, 파동으로 이제 뭐 다 치료한다, 암도 치료한다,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죠. 과학, 수학, 논리 분야의 역설은 이후에도 다양한 것들이 있다. 예를 들어서 이피알 역설은 상대성 이론과 양자 이론을 결합하여 더욱 납득하기 어렵고 오묘한 역설 이야기로 꾸민 것이다. 이피알 역설 역시 실제로 정말로 불가능한 현실은 아니라는 것이 중론이지만 도대체 이피알 역설을 어떻게 해설하는 것이 더 정확한가에 대한 점을 두고는 과학자들 사이에도 여전히 종종 논란이 일어난다. 역설은 가벼운 말장난에서 감성적인 예술의 표현과 과학 원리의 깊은 바탕까지 곳곳에 자리 잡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역설이 우리 삶의 많은 영역들을 돌아볼 수 있는 좋은 소재라고 생각한다. 역설은 우리가 쉽게 떠올리기 어려운 문제를 지적하는 것이므로 그것을 풀이하고자 노력하다 보면 새로운 지식을 발견하는 길잡이가 될 수가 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를 짚어보는 것이 아니라 그게 말이 돼 싶은 이상하고 알쏭달쏭한 이야깃거리를 짚어간다는 점에서 역설은 지식의 흥미를 불어넣어 주는 길이기도 한다. 아닌 게 아니라 경제학, 경영학, 정치외교학, 사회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역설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여러 가지 이야깃거리들을 수없이 넘쳐났으며 지금도 여러 연구 분야에서 하나둘 새롭게 출현하고 있다. 그렇게 역설을 통해서 탐구해 볼 수 있는 세상 일은 대단히 많다. 나는 여러 분야의 역설을 유형과 원리에 따라서 분류하고 분석해 보는 일이 앞으로 좀 더 발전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본다. 실제로 내 학자들은 깊은 역설 전통을 갖고 있는 거짓말쟁이 역설을 연구하면서 그 다양한 변형과 다채로운 표현을 발견하고 정리해 나갔다. 다른 역설도 그 뿌리와 갈래 비슷한 역설과 특이한 역설 종류별로 널리 엮어서 볼 수 있다면 어떨까? 역설 자체의 연구로부터 새로운 역설을 발견하기도 하고 역설의 보다 깊은 의미를 알아내기도 쉬워지지 않을까? 맨더빌의 역사. 흔히 에밀레 뒤샤틀레 정도로 약칭되는 언급되는 프랑스 과학자 가브리엘 에밀 르토를리에 드브르테유 뒤샤틀레 후작 부인은 뉴턴의 학설을 번역하고 해설해서 뉴턴의 물리학이 학자들 사이에서 자리잡게 하는 데 큰 공을 세운 사람들로 평가받는다. 보통 뉴턴의 물리학이 나오면서 근대 과학이 생겨났다고 하니까 샤틀레 후작 부인은 세상에 과학이란 것이 막 생겨나려고 할 때 그 탄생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다. 샤틀레 후작 부인이 활동, 한창 활동하던 십팔 세기 초에는 아직 과학이란 말이 널리 쓰이지 않았고 사람들이 과학을 별도 학문 분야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샤틀레 후작 부인은 물론 뉴턴조차도 자신이 연구하는 분야가 철학의 일종인 자연철학 분야의 고민이라고 생각했다. 그렇게 생각하면 샤틀레 후작 부인이 처음 본격적으로 했던 학술 작업이 꿀벌의 우화를 번역하고 해설했다는 일이라는 사실도 크게 이상하지 않다. 네덜란드 출신으로서 영국의 의사로 있던 버나드 맨더빌이 쓴 꿀벌의 우화는 요즘에 주로 경제학에서 언급되는 고전이다. 그러니 당시에는 과학이 따로 떨어져 나온 학문이 아니었던 것처럼 경제학도 분리되어 있는 분야가 아니었다. 당시에는 이 책 역시 경제학 책이라기보다는 철학이나 윤리에 대한 책으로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많았다. 그러므로 샤틀레 후작 부인이 철학자로서 다뤄보기에 꿀벌의 우화는 어울릴 만한 책이었다. 그런데 묘하게도 그 내용은 뉴턴의 물리학이 과학으로서 충격적이었던 것만큼이나 당시로는 굉장히 충격적인 발상을 담고 있다. 꿀벌의 우화는 부지런한 꿀벌들이 모여 서로 어울려 살아가는 과정을 묘사하면서 시작된다. 제목에도 우화가 달려있는 만큼 얼핏 보면 꿀벌처럼 부지런히 일하고자 노력하고 서로 돕기 위한 마음을 굳게 갖고 여왕벌에게 복종하면서 충성스럽게 지내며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 수 있다는 옛날 동화 같은 이야기를 하는 책이라는 첫인상을 받을지 모르겠다. 그러나 꿀벌의 우화는 그런 내용이다. 오히려 정반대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책이다. 이 책은 탐욕스럽게 살면서 허영심과 사치에 물들어있는 몇몇 부유한 꿀벌을 묘사한다. 이들은 방탕하게 살기를 좋아하며 자신과 얼마나 부자인지 증명하기 위해서 온통 화려한 그림과 조각품을 주문 제작해서 집 안팎에 늘어놓고 자랑하기 위해서 골몰한다.
어떤 꿀벌은 부자 꿀벌을 보며 저렇게 허무하게 재물을 써 없애는 자들이 있다니 하면서 한심스럽게 여기기도 한다. 그들은 부자 꿀벌이 자신을 치장하기 위해서 사들인 현란한 예술품을 보면서 그런 자기 과시욕은 사악하다고 생각한다. 한편 이런 부자 꿀벌들은 다른 꿀벌들에 영향을 미쳐서 탐욕과 허영을 주위에 전파한다. 경박한 부자 꿀벌들을 보면서 몇몇 꿀벌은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는 욕망이 부추겨지는 것을 느낀다. 그렇기에 다른 꿀벌도 점차 그 사치를 따라한다. 그런 식으로 꿀벌 사이에서 허영심과 사치욕이 점점 더 퍼져나간다. 어느 날 그 못을 참다 못해서 학식이 풍부하고 말을 잘하는 몇몇 꿀벌들이 나선다. 이런 낭비와 무절제는 꿀벌 사회를 망치는 해악이라고 주장하면서 이런 일을 금지하고 쫓아내야 한다고 말한다. 도덕적인 뭐 경건주의가 그렇죠. 아, 사보르날인가요? 이탈리아에서 그런 적이 있지 않습니까? 종교적으로 너무 막. 또 이게 좌파가 그렇죠. 예. 북한이 그렇지 않습니까? 북한이 이런 애들이. 뭐야, 조선 유교 사회도 그랬고. 똑똑한 꿀벌들의 주장은 설득력을 얻어간다. 결국 꿀벌들은 더 이상 방탄을 멈추고 모두가 근검절약하여 엄숙한 마음가짐으로 매일의 일상을 도덕적으로 살고자 애쓰게 된다. 꿀벌의우화 핵심으로서 시선을 끈 대목은 바로 그 다음 이야기다. 그렇게 다들 착한 마음을 먹고 살기 시작했는데 어찌된 일인지 꿀벌 사회는 점점 오히려 점점 쇠퇴하기 시작한다. 꿀벌들은 갈수록 가난해지고 꿀벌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도 점점 퇴보한다. 쇠퇴하는 사회를 보고 놀란 꿀벌들은 더욱더 도덕적이고 엄수, 윤리적이고 엄숙하고 절제하는 태도로 살아야 한다고 서로를 다그친다. 조선 후기 사회가 그랬죠. 그래도 꿀벌 사회는 계속 기울어간다. 꿀벌들은 더 가난해지며 다른 곤충으로부터 벌집을 방어할 재주도 줄어들고 벌집을 수리할 여력도 사라진다. 과거의 꿀벌 사회에 탐욕과 사치가 넘칠 때는 그래도 그럭저럭 사회가 잘 돌아갔고 꿀벌들이 갖고 있는 힘이 상당히 강한 편이었다. 그런데 다들 도덕적으로 살아보려고 한 뒤로 어쩐지 꿀벌들의 힘은 점점 약해지고 살는 사례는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다. 이것이 꿀벌의 우화가 지적하는 역설이다.